단식에서는 아직 승리를 맛보지 못했던 다비드 김영원 선수
첫 득점.
성공.
아, 간단하게 해냅니다.
네. 김영원 선수가 단식에서는 1패, 복식에서 나와서 4승 3패로 이제 경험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비껴치기 오, 이거 이건가요?
그쵸.
회전 성공!
아, 좋은데요. 아, 아주 베테랑 선수처럼 쳤어요.
그렇습니다.
무리해서 뒤돌리기 대회전도 치지 않고 또 비껴치기 대회전도 치지 않고 단단으로 이어지는 더블 형태의 공을 선택을 하면서 아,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다음 공도 좋게 받았죠.
옆돌리기 성공. 김영원 선수가 2라운드 첫날 하이원 리조트를 상대로 7세트 나와서 하샤시를 상대했는데 참 좋은 경기라고도 패했습니다.
그쵸. 그때는 그쵸.
7대 11로 4이닝 만에 졌거든요.
하샤시 선수가 너무 잘 쳤죠.
네, 그러면서 팀도 패했었는데 자 오늘 그게 팀리그 데뷔전이었거든요.
어려운 데뷔전을 했었는데요.
그렇죠. 이번에
그때도 떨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네, 옆돌리기 대회전 성공. 아마 서현민 리더는 이제 마지막 세트에 김영원 선수 넣고 우리가 먼저 끝낼 테니까 오늘은 좀 지켜봐 그랬는데 이제 마지막까지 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네, 오늘은 중압감, 갖는 부담이 대단할 것 같습니다.
아, 그럴 수 있죠. 김영원 선수가 괜찮습니다. 제가 해보겠습니다. 하고 보여주는 것 같네요. 자, 회전 조절하고 충돌 앞으로 빼내고요.
네, 자, 이 타이밍 잘 잡아냈어요.
좋죠.
성공.
아, 힘찬 공, 섬세한 공 다 잘 치고 있는데요.
5대 0으로 앞서갑니다.
아, 1이닝에 하이런을 만들어내면서 5대0으로 앞서갑니다.
웰컴저축은행 웰컴 피닉스가 만약에 드라마틱한 역전 우승, 2라운드 우승을 차지한다면 이 마지막 세트 나와서 김영원이 사파타를 잡은 것, 만약에 잡는다면 히어로가 될 수 있는 거죠.
그쵸. 만약에 잡는다면. 그쵸.
빨간 볼 뒤돌리기.
자, 내 공이 먼저 뽑혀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두께를 잘 써야 된다는 얘긴데요.
그쵸, 뽑혀 나왔죠?
먼저 나왔어요. 성공.
좋아요.
아, 이 17세의 네, 고등학생 나이에 <laughs> 김영원 선수가 이 세계 최고의 선수들이 버티고 있는 팀리그 우승을 결정지을지도 모르는 7세트 마지막 경기에 나와서 배짱 있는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지금 사파타가 약간 긴장된 듯한 표정이에요.
그쵸. 이런 대단한 경기들을 경험을 하면은 그 전부 다 피가 되고 살이 되거든요.
그럼요. 네. 뒤돌리기인가요?
그쵸. 자, 브릿지도 오픈 브릿지를 사용을 하면서 약간 찍어서 길게 보내겠다는 거죠.
이거 길게 짧게.
훌륭합니다.
네. 성공. 아,
자, 지금 살짝 미안하다고 표현을 했어요. 지금 큐를 들고 찍어서 치는 거는 짧게 보겠다는 것이 아니고 3쿠션 혹은 4, 5로 보겠다는 얘기였었거든요.
네. 좀 더 길게 본 건데.
하지만 짧게 들어가면서 그렇죠. 손을 살짝 들어서 인사를 했습니다.
그렇군요. 단장장으로 과감한 선택 성공! 이게 무슨 일입니까?
끝나지 않네요, 지금. <laughs>
석점 남았습니다. 사파타가 정말 압도당하겠는데요. 아, 이거를 단장장으로 아주 깔끔하게 해결해낸 김영원 선수.
아, 무섭네요.
이런 선수들이 즐비하니까 웬만해서는 참 1부터 도전장 내미는 것도 쉽지 않겠어요.
쉽지 않죠. 자, 옆돌리기 왼쪽을 선택하지 않고 오른쪽을 과감하게 도전합니다.
옆돌리기. 이게 흰볼 두께 자신 있다는 거죠.
아, 득점 됩니다.
아, 맞았어요. 이거 큰데요. 우리온 이비스 쪽 벤치는 지금 굉장히 무거운 분위기로 바뀌었어요.
자, 왼쪽 옆돌리기는 하단을 좀 사용했어야 되는데요.
네.
그것보다는 조금 더 시원하게 갈 수 있는 오른쪽 옆돌리기를 선택을 하면서 지금 리듬을 넣고 있는 거죠.
그러네요.
자,
아, 힘으로 좀 시원하게 섬세한 플레이보다는 좀 과감하게 가겠다는 거군요.
그쵸. 그쵸. 장타로 갈 때는 뭐 강약약, 중약약처럼 그런 리듬도 필요하거든요.
지금 2점 남았어요.
자, 뒤돌리기 길게 힘차게 들어가야 되고요.
뒤돌리기 5 쿠션.
갑니다. 됐어요.
아, 영웅 탄생인가요?
와, 카시토 코스타스를 존경하는, 좋아하는 이 김영원 선수가 카시토 코스타스 앞에서 지금 퍼펙트 큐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지금 정말 부담감이 만 배쯤 될 것 같은 상황인데, 아, 그런 상황에서 지금 초구에 10점을 쳐놓고 있습니다.
매치 포인트. 사파타가 오랫동안 앉아 있습니다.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자, 초구를 실패하고 나서도 아, 뒤돌리기를 끌어서 갑니다.
아, 이거를 뒤돌리기로 가나요? 끌어서 매치 포인트. 김영원 돌려냈어요.
돌려냈는데요?
5쿠션 득점됐어요.
퍼펙트 큐가 나왔습니다.
퍼펙트 큐.
아, 영웅 탄생이네요.
엄청난 경기입니다. 오늘 김영원 선수가 사파타를 상대로 11점, 카시토 코스타스가 격려를 해줍니다. 아, 그리고 누나들의 격려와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김영원이 이렇게 긴장된 상황을 이겨내고 지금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선수가 됐어요.
아, 진짜 믿을 수 없는 경기가 나왔습니다.
네.
아, 김영원 선수의 저력은 도대체 어디까지인가요?
저는 지금 약간 소름 돋았어요.
이길 수 있죠. 하지만 1이닝에 퍼펙트 큐를 이긴다는 것은 상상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아, 이 포레버 김이 오늘 7세트에 나와서 사파타를 잡아냈고 웰컴저축은행이 혹시 모를 우승 가능성의 불씨를 살려놨습니다.
아, 앞으로 더 큰 선수가 될 김영원 선수 정말 기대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우, 지금보다 더 커지면 또 얼마나 더 커질지. PBA 투어에서 아마 이 김영원 선수는 앞으로 좀 소중한 보석 같은 선수가 될 것 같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 정말 자랑스럽네요.
네. 당구에서 가장 어려운 게 마지막 한 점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마지막 7세트에 승부의 행방을 가르는 상황, 그리고 또 우승의 행방까지도 걸려있는 상황에서 더 득점을 해놨다는 거.
네.
아, 공도 쉬운 공이 아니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아, 진짜 믿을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괴물 하나가 또 PBA 투어에 입성을 했네요. 아, 팀리그를 통해서 또 한 번 성장하는 모습을 저희들이 보고 있습니다. 첫날 하샤시에게 7세트 패했는데 그때도 경기 내용이 나쁘지 않았거든요.
그렇죠.
오늘은 완벽했습니다. 퍼펙트 큐의 사나이가 되면서 웰컴저축은행 웰컴 피닉스를 승리로 이끌었습니다.